안녕하세요. 골드핑거입니다.
Probably already know, as an active trader, we crave volatility.
RSI의 기본 매매법에 대해 신랄하게 비판하는 이 남자는 단돈 80만원으로 1년 만에 200억을 넘게 벌어들인 현재도 활동 중인 전설의 트레이더 로스 카메론입니다. 그는 여느 전설의 트레이더들처럼 금융회사 트레이더 출신도 그렇다고 명문대 경제학과 출신도 아니었습니다. 트레이딩과는 전혀 거리가 멀었던 평범한 미국 아재였지만 그는 기초적인 종목 주문 넣는 것부터 시작해 하나씩 배워나가는 평범한 서학개미였습니다. 심지어 그의 첫 투자에서는 청산이라는 큰 아픔을 맛봐야만 했습니다. 이 첫 청산이라는 큰 패배 이후 그는 피나는 차트 공부를 시작합니다. 그는 차트 공부가 덜 된 상태에서는 다시 실전 투자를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실패를 보는 것은 불보듯 뻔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차트 공부와 이를 통한 backtesting, 그리고 backtesting 결과를 토대로 다시 전략을 수정하는 것을 무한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시장에서 특정한 패턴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청산 후 아르바이트로 모은 80만 원으로 다시 투자를 시작해 복리로 계좌를 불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년 만에 200억을 벌게 되죠. 그는 그가 알게 된 매매 지식과 경험을 무료로 사람들에게 교육을 해주었고 그 효과를 본 교육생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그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은 어느덧 최단기간 구독자가 177만 명에 육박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열광한 첫 번째 이유는 그만의 투자 철학 때문이었습니다. 지표를 많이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만의 지표 단 한 가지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로스 카메론 본인도 본인만의 지표 단 한 가지를 선택했는데 그것이 바로 RSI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그가 첫 청산을 당할 때 사용했던 지표 또한 RSI였습니다. 그 증오스럽던 RSI를 그는 다시 꾸역꾸역 연구해 이제는 200억을 벌게 해준 효자 노릇을 하는 지표로 활용하게 된 것이죠. 그가 청산을 당할 당시 주로 사용했던 전략은 RSI 30 이하의 과매도 구간에서 매수에 들어가 70 이상의 과매수 구간에서 익절을 하는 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본 매매법은 실전에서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청산이라는 비싼 수업료를 내고 깨닫게 됩니다. RSI 분야에서만큼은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나다고 평가를 받고 있는 로스 카메론은 RSI를 사용하는 초보 트레이더들에게 이렇게 충고합니다. RSI를 사용하는 투자자는 이동평균선만큼이나 많지만 실전에서 올바르게 사용하는 투자자는 거의 못 봤다라고 말이죠. 오늘은 RSI의 기본 전략을 알아보고 두 번째로 로스 카메론이 개발한 그만의 RSI 매매 전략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본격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 매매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RSI 비법 전자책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 확인 후 신청 부탁드립니다. 로스 카메론의 RSI 매매 전략의 핵심은 바로 RSI와 또 다른 보조지표를 결합했고, 여기에 특정 조건이 부합되었을 때만 매매에 진입했습니다. 이 전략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RSI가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는 지표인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RSI를 차트에 추가해주기 위해 트레이딩뷰 차트 상단 지표를 클릭 후 검색창에 RSI를 입력해 상대 강도 지수를 클릭해 차트에 추가해 주겠습니다. RSI는 가격이 얼마나 강하게 상승했는지 하락했는지를 나타내주는 지표입니다. 수치 0부터 100 사이에서 RSI 선은 움직이며 RSI가 30 이하인 과매도 구간에 왔을 때는 곧 상승 반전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70 이상은 과매수 구간으로 곧 하락 반전을 예상해 볼 수 있죠. 따라서 30 이하에서는 매수 포지션을, 70 이상에서는 매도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 RSI의 기본 매매법입니다. 그런데 로스 카메론은 여기에 한 가지 중요한 조건을 더 추가합니다. 그것은 바로 RSI가 50선인 중심선 부근에서 오랫동안 움직일 때는 매매 진입을 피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중심선 부근에서 오랫동안 있다는 것은 변동성이 작고 방향성이 약한 시장 상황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오직 30 이하 또는 70 이상의 극단적으로 추세가 한쪽으로 쏠린 상황에서만 매매 타이밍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RSI의 기본값인 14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을 권장했습니다. 그 이유는 수많은 트레이더들도 RSI 기본값인 14로 시장을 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동일한 세팅을 해야지 시장을 파악하는데 더 유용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로스 카메론은 RSI 수치가 부합한다고 매매를 해서는 초창기 본인처럼 청산당할 위험이 크다고 경고하는데요. 그는 RSI를 진입 신호가 아니라 타이밍을 거르는 필터 역할을 한다고 했습니다. 이 차트를 보면 RSI가 30 이하로 내려가 이제 내려갈 만큼 내려갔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에 들어가야 한다고 판단을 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후 가격이 계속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가격은 하락하는데 오히려 RSI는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이유는 RSI는 상대적인 추세 강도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하락 추세는 이어지지만 하락의 기울기가 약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전 하락 추세보다는 약해졌기 때문에 상대적인 강도를 나타내는 RSI는 오히려 상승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RSI를 통해 현재 위치가 과하게 상승을 한 위치이구나 또는 현재 과도하게 밀린 상태구나 정도의 파악을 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로스 카메론은 RSI가 단지 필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매매 타이밍을 잡는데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하는 두 가지를 더 추가해서 매매 타이밍을 잡았습니다. 그 두 가지는 바로 반전 캔들 패턴과 볼린저 밴드였습니다. 세 가지의 역할을 알아보면 RSI는 과매수 과매도를 파악하게 해주고 반전 캔들 패턴은 추세 전환 시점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는 추세의 확장폭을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파악함으로써 로스 카메론은 승률 높은 매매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는 로스 카메론의 RSI 3종 매매 전략 중 매수 타점을 잡아보겠습니다. 예시는 비트코인 15분봉으로 타점을 잡아보겠습니다. 먼저 가격이 RSI 30 이하로 내려오는 구간을 찾습니다. 그리고 캔들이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내려왔는지를 확인합니다. 과매도 구간까지 내려왔고 볼린저 밴드 하단에도 닿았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의 반전 캔들이 등장했는지 여부만 체크하면 됩니다. 하지만 현재 장대 음봉이 나왔고 여전히 하락 추세가 강하기 때문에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음봉의 위아래를 완전히 덮은 상승장악형 캔들 패턴이 등장했습니다. 상승장악형 캔들 패턴은 하락 추세가 마무리되고 상승 추세로의 시작을 알려주는 캔들 패턴입니다. 해당 캔들 종가에서 매수에 들어가 줍니다. 손절가는 볼린저 밴드 하단으로 잡고 목표가는 손익비 1대2로 잡겠습니다. 진입 이후 반등에 성공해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RSI로 과매수 과매도 체크를 한 뒤 볼린저 밴드와 반전 캔들 패턴을 동시에 적용해 수익률을 극대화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가격이 RSI 30 이하의 과매도 영역에 진입했고 볼린저 밴드 하단에도 닿았습니다. 따라서 반등을 보일 수 있지만 아직 상승 전환의 캔들 패턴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더 기다려봤지만 상승 반전 캔들 패턴이 나오지 않았고 반등하는 듯 하더니 다시 저점을 깨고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점을 만들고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상승장악형 등의 캔들 패턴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럴 때는 캔들 패턴 외에 차트 패턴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격의 저점은 내려갔는데 RSI의 저점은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 패턴이 나왔습니다. 상승 divergence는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알려주는 차트 패턴입니다. 해당 캔들 종가에서 매수에 들어가 주겠습니다. 손절가는 전저점 밑으로 잡고 목표가는 손익비 2배 자리로 잡겠습니다. 진입 이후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이번에도 하락 추세에서 RSI가 30 밑으로 하락하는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고 볼밴 하단까지 캔들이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상승장악형 캔들 패턴도 등장했습니다. 여기서 승률을 더 올리기 위해 매수에 들어가지 않고 강력한 차트 패턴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두 번의 저점을 그리며 쌍바닥 패턴이 완성되었습니다. 쌍바닥 패턴은 강력한 상승전환 차트 패턴이기 때문에 쌍바닥 패턴이 완성되는 캔들 종가에 매수에 들어가겠습니다. 손절가는 볼린저 밴드 하단선 밑으로 잡아주고 목표가는 손익비 1대2 자리로 잡겠습니다. 진입 이후 반등하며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이번에는 숏포지션 타점을 잡아보겠습니다. 비트코인 15분봉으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가격이 상승해 RSI가 70 이상의 과매수권에 도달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볼린저 밴드 상단도 돌파를 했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캔들 패턴이나 차트 패턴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승률을 올리기 위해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이는 구간이 발생했습니다. 가격의 고점은 점점 높아지는데 RSI 고점은 점점 낮아지는 하락 divergence 패턴이 발생했습니다. 하락 divergence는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의 전환을 알려주는 강력한 차트 패턴입니다. 해당 캔들에서 숏포지션에 진입해 주겠습니다. 손절가는 전고점으로 잡아주고 목표가는 손익비 2배 이상으로 잡아주겠습니다. 진입 이후 장대 음봉이 연달아 나오면서 크게 하락했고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이번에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강하게 뚫어줬습니다. 그리고 RSI가 70 이상인 과매수 영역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하락 캔들 패턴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볼밴 중심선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을 하고 다시 하락하면서 이중 천정형 패턴이 발생했습니다. 이중 천정형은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의 전환 가능성이 높은 강력한 하락 전환 패턴입니다. 그리고 이중 천정형 패턴과 동시에 하락 장악형 캔들 패턴도 등장했습니다. 동시에 충족하는 캔들에서 숏포지션에 진입해 주겠습니다. 손절가는 볼린저 밴드 상단선으로 잡고 목표가는 손익비 2배 이상으로 잡겠습니다. 진입 이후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이번에도 상승을 하면서 RSI가 70선 과매수권에 도달했고 캔들도 볼린저 밴드 상단에 닿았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하락의 캔들 패턴이나 차트 패턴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지지저항을 확인하는 것이 승률을 올릴 수 있는 좋은 전략입니다. 현재 구간은 이전 고점과 일치하는 지점으로 이 가격대에서는 강력한 저항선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저항선에서 음봉이 발생하며 하락 추세로의 시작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음봉 종가에서 숏포지션에 진입해 줍니다. 손절가는 전고점 위로 잡고 목표가는 손익비 2배 이상으로 잡습니다. 진입 이후 목표가에 진입했습니다. 가격이 볼린저 밴드 상단에 닿고 RSI도 70 이상의 과매수 영역에 도달했지만 하락 전환의 캔들 패턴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우선 더 완벽한 매도 타이밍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가격이 계속 상승하다가 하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고점들을 연결해 보니 가격의 고점은 높아지는데 RSI의 고점은 낮아지는 하락 divergence가 발생했습니다. 하락 divergence 패턴이 발생하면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의 전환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락 divergence가 완성된 캔들 종가에서 숏포지션에 진입하겠습니다. 손절은 전고점으로, 목표가는 손익비 2배 이상으로 잡아주겠습니다. 가격이 하락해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RSI 한 가지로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과열이나 침체를 판단하거나 1차 필터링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실제 사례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상단 또는 하단에 극단적 영역에 가격이 도달했는지를 더블 체크해 줍니다. 그 다음 침체나 과열 구간에 있지만 이 상태로 추세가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추세 반전 구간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캔들 패턴, 차트 패턴, 지지 저항을 통해 세밀한 매매 타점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로스 카메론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바로 기술적 분석으로도 잡지 못하는 시장의 변수에 대한 리스크가 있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이러한 변수를 대응하기 위해 divergence와 MACD를 함께 매매를 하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매매 전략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MACD는 이동평균선의 수렴과 확산 움직임을 분석해 추세의 힘이 변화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MACD는 파란색의 MACD 선과 주황색의 시그널선, 그리고 히스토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MACD 선이 시그널선을 상향 돌파할 때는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일어났고, MACD 선이 시그널선을 하락 돌파할 때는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의 전환이 나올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리고 divergence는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RSI의 방향과 가격의 방향이 다르게 일어날 경우 추세 전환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로스 카메론은 추세 전환을 알려주는 강력한 지표인 MACD와 divergence가 동시에 한 방향을 가리킬 때만 매매에 진입했습니다. 지금부터는 divergence와 MACD를 조합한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하락 추세인지를 확인해보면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의 저점은 점점 낮아지는데 RSI의 저점은 점점 높아지는 상승 divergence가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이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상승 추세 전환을 알려주는 또 다른 지표인 MACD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 MACD 선이 하락 추세에서는 시그널선 밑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승 divergence가 완성되는 시점에서는 시그널선 위로 골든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 추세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반등을 시작하는 양봉 종가에서 매수, 전저점을 손절가로, 목표가는 손익비 2배 이상으로 잡아줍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에서 가격의 저점은 낮아지는데 RSI의 저점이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에서 시그널선 밑에 있던 파란색 MACD 선이 드디어 상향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전 음봉의 몸통을 완전히 덮은 상승장악형 캔들 패턴도 등장했습니다. 해당 캔들 종가에서 매수에 들어가 주겠습니다. 손절가는 전저점, 목표가는 손익비 2배 이상으로 잡겠습니다. 진입 이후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오늘은 로스 카메론의 RSI 매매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로스 카메론의 RSI의 전략은 매우 방대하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방법 외에도 다양한 전략이 있습니다. 로스 카메론 RSI 전략을 집대성한 전자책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드핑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